안녕하세요. 오늘은 홍이하고 놀아볼 건데 홍이가 마치 딱 장난감 앞에서 서 있네요. 홍이가 이 테니스 공을 진짜 좋아하거든요. 던지면 <laughs> 홍이는 이걸 또 좋아해요. <laughs> 괜찮아. 안녕하세요. 발음부터 먼저 해요. 가, 갸, 거, 겨, 고. 큐, 쿠, 큐, 크, 키, 과, 쾌, 퀴, 코, 다. 근데 아무리 막장이어도 내가 김준하, 김준하한테 차이고 울면서 선생님한테 안 혼나려면 공부해야죠. 저는 이제 자야 되니까. 안녕. 막장 드라마 스타일?
괜찮아. 다시. 근데 약간 막장 드라마 스타일? 그 다음 생각해. 아, 아닌가?
안녕하세요. 아역 배우 이봄입니다. 반가워요. 테스트 때는 너무 떨렸는데 아빠가 테스트하기 전에 응원도 해주고 은경 선생님이 연기 연습도 잘 도와줘서 잘 해낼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어떤 소문 때문에 왕따를 당하고 있는데 그걸 고치기 위해서 연습하는 캐릭터예요. 전 부끄러움이 많고 소심한 성격이라 친한 친구들하고는 말을 잘하는 편이고 안 친한 친구들하고는 말을 잘 못하는데 그런 부분이 비슷해서 사십 퍼센트라고 생각해요. 저를 왕따시키는 두 명한테 시선 연습을 많이 했고 그리고 마지막 부분에 뭔가 잘할 수 있겠지? 잘했겠지? 그런 대사 같은 걸 많이 연습하려고 노력했어요. 저는 연기를 잘하는 배우가 되고 싶어요. 연기를 잘하려면 인정받는 배우가 돼야 되잖아요. 그래서 저도 많은 사람들 앞에서 인정받는 잘하는 배우가 되고 싶어요. 저 배우 이봄 열심히 노력할 테니까 사랑 가득한 눈으로 잘 지켜봐 주세요. 안녕!